뭐야, 오른쪽 날개에 뭐가 있는데? 에, 죽일 거다. 한마디도 빠짐없이. 무슨 소리지? 너희들은 비행기에 살아남지 못할 거다. 어? 저, 저, 저건 배, 배, 뱀! 어, 어떡해. 우리 살아남지 못해. 어떻게 하지? 뱀이 내 근처에 있어. 안 돼. 어떡해. 어, 뭔가 탈출할 데가, 어, 어, 탈출할 데는 없지만 화장실에 숨을 곳이 있어. 바로 문 열린 곳. 어, 여기는 괜찮겠지? 어, 아, 좀만 늦었으면 죽을 뻔했어. 얘들아, 전부 다 왔어? 후, 친구 한 명이 죽었네. 뭐 어쨌든 도착했으니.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논의해봐야겠어. 어, 일단은 이렇게 저렇게 생겼고, 이렇게 이렇게, 어, 어쩌고 저쩌고 생겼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어, 그래 맞아. 눈이 캐는 있었네. 아무나 카볼, 어, 아무아 됐수와 걔는 쓰. <laughs> 어, 다시 돌아왔다. 어, 졸려. 한숨 자야겠다. 어, 근데 에너지가 다시 돌아왔어. 어떻게 된 거지? 몰라, 나도. 그리고 뱀은 사라졌어. 하느님께 감사. 감사, 감사. 그리고 날개에 있는 생물도 사라졌어. 아, 이거 아니지. 날개에 있는 생물도 사라졌어. 승객 여러분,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일단 좋은 소식은 에너지가 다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쁜 소식은 산소가, 산소가! 일단 마스크를 쓰십시오. 산소가 거의 다 떨어져 갑니다. 어, 뭐라고? 안 돼. 빨리 저 마스크를 착용. 후, 이제 좀 살겠네.
에, 근데, 어, 친구가 사망했어. 산소 레벨이 안정화될 때까지 안전히 지켜질 겁니다. 어, 근데 친구가, 오, 어, 뭐야?